사이다 무비툰.
나는 상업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었다. 공부가 싫은 건 아니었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얼른 집을 나가서 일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서울에서 자취라니 위험해. 일을 계속해보고 서울 생활이 좀 익숙해지면 생각해보자. 라는 부모님의 말에 나는 집에서 편도로 두 시간이나 걸리는 곳을 왔다 갔다 해야 했다. 그래도 어떻게든 일을 계속해 사 년 차가 됐을 때 부모님께 자취에 대한 얘기를 다시 꺼냈다. 그러자 다음 달부터 대학생이 되는 여동생도 대학 근처에서 살고 싶다고 얘기를 했다. 언니랑 같이 살면 되잖아. 나는 제멋대로인 여동생과는 옛날부터 안 맞았다. 부모님도 내성적인 나보다 성격 밝은 여동생을 더 귀여워하셔서 나에겐 통금 시간도 있고 엄청 엄하셨지만 여동생한테는 너그러워서 부모님께 그 얘기를 했더니 동생은 너랑 다르게 성격도 밝고 착해서 친구들을 많이 만나니깐 어쩔 수 없잖아. 라고 말해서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부모님은 물론 나도 사랑하셨고 그 말에 나쁜 뜻은 없었다고 쳐도 당시 중삼이었던 나는 한참 민감했기 때문에 부모님의 말에 크게 상처받고 그 후로 빨리 집을 나가서 혼자 살고 싶다고 결심하게 됐다. 그런데 언니랑 같이 사는 거면 괜찮지 않을까? 그러네. 혼자 도시에서 사는 건 위험해도 서울에 적응한 언니랑 같이 사는 거면 마음 놓이지. 라고 말해서 같이 살게 됐다. 그러자 아빠의 동창이 부동산을 하셔서 위치 좋은 맨션을 싸게 구해주셨다. 다행히 방이 많아서 여동생과 마주치지 않고 그럭저럭 지낼 수 있게 됐다. 하지만 좋았던 건 자취 시작 후 삼 개월뿐. 여동생은 대학에서 바로 사귄 남자친구를 집에 데려왔고 매일 방에서 꽁냥대는 소리가 들렸다. 어떤 날은 남자친구가 자고 갈 때도 있어서 화장실 가는 것도 신경 쓰이고 눈치 보게 돼서 불편했다. 내 집인데 왜 이렇게 지내야 하는 걸까? 남자친구 집에 데려오는 거 그만해. 여기 너만 사는 거 아니잖아. 뭐라고? 언니가 남친 안 생기니깐 질투하는 거야? 그럴 리가 없잖아. 그것보다 너 학교는 제대로 다니고 있어? 남자친구랑 아침까지 놀다가 점심까지 자고 있잖아. 설마 우리 방에서 얘기하는 거 다 듣고 있었어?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건 너야. 어쨌든 남자친구 집에 그만 데려와. 또 데려오면 경찰 부를 거야.
그리고도 여동생이 남자친구를 데려와서 진짜로 경찰을 부르려 했는데 그걸 보고 겁먹었는지 남자친구는 다시는 집에 오지 않았다. 하지만 그게 여동생의 성질을 건드렸는지 여긴 나 혼자 살 거니까 나가! 라며 매일 카톡을 보내댔다. 귀찮아서 무시했는데 그게 불난데 기름을 부은 건지 여동생은 최악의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언니, 잠깐 와봐. 빨래가 날아가서 못 집겠어. 서둘러 베란다로 가서 여동생이 가리킨 곳을 보고 있는데 여동생이 내 등을 밀었다. 다행히 떨어지진 않았지만 온몸에 소름이 돋고 심장이 쿵쿵거렸다. 무슨 짓이야? 오 층에서 떨어지면 죽어. 흠, 또 이렇게 당하기 싫으면 조용히 이 집에서 나가. 고졸 언니한텐 저기 있는 낡은 아파트가 더 어울려. 그 뒤로도 괴롭힘은 계속됐다. 그래도 나는 부모님껜 말하지 않았다. 어차피 부모님은 여동생 편을 들 테고 항상 그랬듯이 언니니까 네가 좀 참아 라며 넘어갈 게 뻔했다. 하지만 더 이상 같이 사는 건 힘들어서 이 얘기를 회사 동료에게 하고 있을 때였다. 살 곳 찾는 거야? 그럼 우리 할머니 아파트 소개해줄게. 조금 오래됐긴 한데 회사에서도 가깝고 괜찮아. 라고 선배가 말해줬다. 그 선배는 잘생긴 데다 일도 잘해서 모두가 존경하는 사람이다. 결국 선배 덕에 꽤 싸게 그 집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리고 내가 짐을 싸고 있자 여동생이 기쁘다는 듯 다가왔다. 엄마 아빠한테는 비밀로 해줘. 당연하지. 나도 괜히 말했다가 다시 집 들어오라고 하면 곤란하니깐. 됐고 앞으로 잘 살아봐. 월세랑 전기세 잘 내고. 나도 알아. 부모님껜 죄송하지만 따로 산다는 건 비밀로 했다. 아파트에서 사는 건 생각보다 더 좋았다. 집주인분이 자주 먹을 걸 나눠주시기도 하고 이웃과 수다 떠는 것도 즐겁다. 선배랑은 회사에서도 얘기를 자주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사귀게 되었다. 그땐 이미 여동생 일은 까맣게 잊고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안 좋은 일은 잠잠할 때 일어난다고 선배와 손을 잡고 걷고 있었는데 마침 그걸 본 여동생이 또 끼어든 것이다. 전에 네 여동생이랑 역에서 마주쳤는데 나랑 사귈래? 라고 말하더라고. 물론 거절했는데 그 후로도 두 번 정도 역에서 기다리고 있길래. 날 쫓아낸 것도 모자라 선배까지 뺏으려는 거야? 용서 못해.
그 다음날 여동생을 불러냈다. 아니, 언니가 그런 잘생긴 사람이랑 사귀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너 남자친구 있지 않아? 그 자식? 우리 집에 눌러 앉아서 먹고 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돈은 한 푼도 안 내니깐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와. 아, 그래. 언니, 그 자식 좀 다시 내쫓아주라. 그럼 나도 언니 남친 뺏으려고 안 할게. 뺏고 뭐고 선배가 전해달래. 너랑 사귈 맘 없어. 나를 좋아하니깐 이라고. 선배랑 카톡한 걸 보여주자 동생은 얼굴이 빨개져서 화를 냈다. 알겠으면 두 번 다시 선배한테 말 걸지 마. 네 남자친구는 네가 알아서 해. 그럼. 선배한테 뻥 차인 게 자존심이 상했는지 역시 그 후로 더는 선배 앞에 나타나지 않아서 이제야 동생이 포기했나 보다 하고 한숨 놓고 있었는데 언니, 제발 도와줘! 라고 동생에게 갑자기 전화가 왔다. 무슨 일인가 해서 집에 찾아갔는데 여동생 방이 불타 있었다. 불은 이미 꺼져 있어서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방 안은 엉망이었다. 남친한테 헤어지자고 했다가 싸움이 났는데 남자친구가 불을 질렀다는 것 같다. 그는 곧바로 경찰에 붙잡혔지만 여동생은 내가 나간 뒤 해지된 화재보험을 갱신하지 않아서 건물 수리 비용을 전부 자기가 부담해야만 했다. 이 사실을 알고 화가 난 아빠는 동생과 나를 집으로 불렀다. 아, 또 언닌 내가 잘못했다고 혼나겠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가 여동생 때문에 집에서 쫓겨난 거나 협박한 증거인 카톡도 남아있었기 때문에 날 혼내진 않았다. 오히려 여동생이 날 괴롭혔단 걸 알고 아빠는 동생을 크게 혼내셨다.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무서운 얼굴로 화를 내서 보고 있는 나까지 떨릴 정도였다. 여동생은 언니가 맘대로 나갔으니까 언니 잘못이야 라고 변명했지만 아빠는
언니 탓하지 마. 아빠는 너도 물론 소중하지만 언니도 똑같이 소중한 딸이야.
라고 말해서 처음으로 아빠가 날 생각하는 마음을 알게 돼서 기뻤다. 항상 나도 소중히 여기고 계셨구나 라고. 결국 집 수리비는 아빠가 전부 내게 됐다. 여동생은 대학을 중퇴하고 아빠가 아는 농장에 살면서 거기서 일하게 됐다.
돈 갚을 때까지 절대 집에 못 들어올 줄 알아.
라고 아빠는 말했다. 동생은 지금까지와는 정반대의 생활에 생기를 잃고 좀비처럼 살고 있다고 하는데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지금도 아파트에서 즐겁게 지내고 있다. 곧 선배를 부모님께 소개시켜드릴 계획이다. 아빠도 얼른 딸이 웨딩드레스 입은 걸 보고 싶다고 하시고 이제 더 이상 동생한테 방해받지 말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고 계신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